네, 정순왕후 생가 옆에 위치한 이 고택 있습니다. 어, 여기는 서산경주김씨 고택이라고 해서 되어 있어요. 어, 국가민속문화재 제백구십구 호고요. 한번 이 구조를 좀 살펴볼까요? 네, 여기서 줌을 해서, 네, 서산 경주 김씨 고택은 건축연대에 대한 명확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나 건립 당시의 모습을 비교적 잘 간직하고 있는 안채와 사랑채의 건축 양식으로 볼 때 십구 세기 중반으로 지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천팔 년, 천팔백 년도 중반이겠군요. 그러면 한 이백 년, 네, 길면 이백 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곳 음암면 유계리 한다리 마을은 십육 세기 중반부터 경주 김씨 가문의 사람들이 모여 살던 곳입니다. 그러면 집성촌인가? 그렇군요. 대문을 들어서면 정면에 사랑채가 있습니다. 네, 왼쪽과 오른쪽에는 행랑채, 별채가 있고 별채 옆에는 초당이 있으며 별채 맞은편 중문을 통해 안채가 있는 앞마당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중문이 있다고 하군요. 네, 이러한 구성은 남도식 미음자형 평면 구성으로 햇볕이 잘 들어오게 한 것이라고 합니다. 눈의 특징은 차랑, 사랑채에 설치한 차양이라고 하는데요. 사랑채 툇마루 앞에 기둥을 세우고 차양을 덧달아 넓은 공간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네, 사랑채에 설치한 차양이라고 합니다. 뭐 여기는 문화재인데 또 실질적으로 또 고택 체험을 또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요즘 고택 체험이 하나의 좀 관광 상품으로 했는데 여기는 계암고택이라고 되어 있죠. 네, 문화체육관광부 한국관광공사 인증 우수 전통한옥문화체험 숙박시설이라고. 좀 요즘 고택이 조금 개보수하여서 좀 아름답게 된 것 같아요. 어, 여기 보니까 물이 좀 떨어지기도 하네. 예. 서산 여행과 관련된 팜플렛도 준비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지금 아, 몇 칸이야? 한, 둘, 셋, 넷. 네 칸인가? 다섯 칸 정도 되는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밟아보는 것도 좋아요. 아, 여기는 징이 있네, 징. 어, 징도 있고 안에 잠깐 어, 의자, 뭐 책상, 어, 잠깐 식탁 같은 그런 것이 있습니다. 네. 절구도 있고, 제가 어제 수원 국립농업박물관인데 <laughs> 절구통 농업기구 진짜 많이 봤거든요. 네, 이 지금도 여기도 있어요. 어, 현대식으로 좀 약간 개보상을 큰데 그 앞에 마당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작은 별채라고 합니다. 네, 별채. 그러니까 옛날에 어, 집들이 좀 작습니다. 네. 그 오늘날하고 좀 다르죠. 옛날 생활 방식이. 그래서 고택 체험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고택 체험하면 참 겨울철에 네, 뜨끈한 온돌방 안에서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네, 서산에서 고택 체험도 해보시고 옆에 정순왕후 생가도 한번 둘러보시고 네, 장스러운 기운이 나온다고 합니다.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서산여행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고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